예, LELE에서 텐카이나이트 미니 피규어 짝퉁이 나왔는데요. 오늘 보여드릴 건 그 중에서 피닉스 라이덴돌입니다. 피닉스, 저 홈페이지에 보면 이제 피닉스 라이덴돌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보통은 라이덴돌이라고 부르죠. 예, 텐카이 나이트 중에서 질풍속도 파이터인데 노란 벌이 모티브고요. 무기는 뭐 사슬검하고 방패로 사용할 수 있는 십자 수리검 스핀 방패를 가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그냥 방패도 노란색이 아니고 회색인 것 같네요. 아주 단순 심플하고 다른 건 무기가 두 개씩, 얘도 두 개 들어있구나. 총 6종이 나와 있는데 품질은 뭐 보셨듯이 그지 같습니다. 이거는 뭐 X 모드로 봐야 되나 그냥 일반 모드로 봐야 되나 모르겠는데, 이제 보통 일반 모드 같은 경우에 블록으로만 돼 있고 그런데 이제 X 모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자 씌우고 <clears throat> 블록에서 따로 변하는 거죠. 뭐 확실히 모르겠는데 X 모드 같더라고요. 뭐 짝퉁에서 뭐 대충 만들었는데 뭐 정답이 뭐 있겠습니까? 이거면 어떠하리, 저거면 어떠하리. 카드가 3장이 들어있는데 카드 품질은 좀 그지 같더라고요. 3장 들어있는데요. 뭐 요건 좀 품질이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착한 놈들 3개만 나와 있지요. 자, 조립할 거예요. 노란 벌을 만들었다. 노란 벌을 가지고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비교 이렇게 있고요. 뒤에는 프린팅이 안 돼 있네요. 그리고 뭐 독특한 게 아니고 그냥 귀찮았는지 얼굴은 따로 없고요. 그냥 그 마스크 통째로 얼굴 다 끼워버리면 끝입니다. 보통 레고에서는 얼굴 따로 만들고 하기도 하고, 물론 뭐 요즘 나오는 것들은 그냥 귀찮은 프렌즈 방식으로 그냥 통째로 끼우기도 하는데, 그냥 요렇게 머리를 통째로 끼워 버립니다. 프린팅 그지 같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벌처럼 보이나요? 예, 눈도 그냥 아주 그냥 보일락 말락 보일락 말락. 예, 가슴에 보이는 이제 빨간 이제 별을 벌을 표현한 거고요. 프린팅 아주 그지 같고요. 예, 방패인데 방패도 기왕이면 노란색, 방패 원래 이색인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해서 방패를 손에 뒤에서 하셔서 앞에다 꽂아주시면 방패는 완성이고요. 이 제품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제 방패더라고요. 방패만 품질이 제일 좋고 무기는 그저 그렇습니다. 예, 이건 이제 화살 된 거고, 이거는 뭐 칼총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뭐 이거를 끼우셔도 되고 저거를 끼우셔도 되고 두 개를 합칠 수는 없고요. 대충 뭐 그냥 이렇게 끼우셨어 다가 뭐 그냥 걸어 주시는 방식으로 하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제품입니다. 발판이 이렇게 있어서 발판 끼워 주시면 되고요.
텐카이나이트가 인기가 있어서 별의별 짝퉁들이 다 나오는데, 그거에 편승해서 만들었지만 그닥 뭐 괜찮은 제품 같지는 않고요. 그냥 LELE에서 한번 야, 이거 한번 내놓으면 인기가 있을까 싶어서 한번 <laughs> 대충 막 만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주 프린팅이 별로여가지고 눈이 잘 보일랑 말랑 정도 하는 정도 같으니까요. 이런 것도 있다 정도 싶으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것도 이렇게 어떻게 좀 조금 멀리서 보면 아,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가까이서 보면 에이 별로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참고해 보시고, 그냥 관심 있으시면 하나 정도 구입하시면 좋은 거 모르겠지만 전반적으로 그렇게 구입을 해 놓으시면 그닥 볼 건 없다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